않니?
마이너스 칠십이 아니에요.
야, 요거 아니 아니 아니. 마이너스는 내가 신경 쓰지 않을게 우선. 오케이? 마이너스는 신경 쓰지 않고 들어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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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쨌거나 들어갈 거야. 그지? 어. 쓱 들어가는데 그것들을 제곱을 시키겠대. 그러면 결국은 얘네들 곱하는 거 아니야? 그럼 칠십이란 얘기잖아. 자, 거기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야. 아까 마이너스가 한 개 아니면 몇 개?
세 개.
세 개. 그지? 그럼 한 개가 들어간다고 쳐. 얘네들 중에 한 개가 들어간다고 쳐. 그러면은 i가 싹 빠져가지고 i의 제곱 나오겠네? 그럼 나올 수 있는 거 마이너스 칠십이 가능하겠네? 세 개가 들어간다고 쳐.
마이너스
마이너스 칠십이지? 어. 뭐가 되든 간에 마이너스 칠십이네. <laughs>
그럼 그게 몇 개 나오는지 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마이너스 칠십.
두 개 두 가지 아니에요?
가능한 모든 k의 제곱의 합. 답이 뭐야, 근데?
마이너스 백사십사요.
어.
한 개일 때랑 세 개일 때랑
그치, 한 개일 때 세 개일 때잖아. 한 개일 때 얘가 막 어떻게 분리가 된다고 하더라도 한 개면은 마이너스 칠십이, 세 개면 마이너스 칠십이. 됐어?
네.
어. 자, 이십이 번만 남겨놨어요.